오늘은 임영웅 씨 콘서트 공연 전에 있었던 상황들입니다. 악기 연주자들이 제일 먼저 정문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관객들이 입장하기 전 3번 홀 앞 상황입니다. 초대권을 배부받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고요.
여보세요? 아니, 티켓팅 줄 서 있다. 줄 엄청 길다. 왜냐면은 하는 게 많거든. 이거 뭐 매번.
이 노래 많이 좋아하세요?
네.
네.
얼굴 내보내시면 안 돼요. 직접 만드셨어요?
초대권을 받으려고 줄을 서고 포토존에서는 사진도 찍습니다.
채널인데 잠깐만 이제 그것 좀.
요거는 이제 영웅시대 닉네임이거든요. 저희가 영웅시대 카페 이제 활동으로
어디서 오셨어요?
그래서 경북 영천에서 왔습니다.
어떻게 초대권 당첨되셨어요?
일단은 그 영웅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제 사연을 그냥 진솔하게 썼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좀 사연이 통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당첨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울었습니다. 전화 받고 너무 좋아서 정말 울었습니다. 눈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6월 16일이 임영웅 씨 생일인가요? 네.
초대권을 발부해 주는 곳이고요. 입장 팔찌도 나누어 줍니다.
포토존에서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건전지 따로 팔아요.
어머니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제가 샀어요.
딸이 사서 몰라.
인터넷에서.
아, 어머니한테 이거 사주신 이유가 있어요?
콘서트 보고 뭐라도 있어야 되니까. 아, 무슨 들어와요?
네.
보이는 때문에 그래요.
아, 그래요?
콘서트 왔는데 손에 뭐가 없으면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사드렸어요.
어머니가 좋아하세요?
좋은 게 같죠?
네.
다양한 임영웅 씨 관련 상품들이 보입니다. 넘겨주시면 돼요. 다리에 기부스를 하고도 공연을 보러 오신 관객입니다.
아빠를 조금만 앞으로 내밀어 주실래요? 네. 오늘 그 입장하시나요? 아, 어떻게 해서 당첨되셨어요? 무슨 사연 보내셨어요?
아, 저 그냥 별 사연 안 썼는데 <laughs> 당첨됐어요.
당첨되고 기분은 어떠셨어요?
그냥 꿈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전화 받고 꿈인 줄 알았는데 당첨됐더라고요. 문자가 와가지고
오늘 공연 제일 기대되시는 거는 뭐 어떤 게 있으세요?
그냥 앞자리를 어떻게 또 배정받아가지고 실물을 가까이 <laughs> 볼 수 있는 거.
아, 네, 축하드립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동탄이요.
멀리서 오셨구나. 예, 잘 보십시오. 네.
무슨 유튜버예요?
이제 초대권을 가지고 공연장 안으로 들어가는 관객들입니다. 공연장 안에는 번호별로 입장하라는 화면도 보이고요.
입장 전부터 공연장 밖에는 굿즈 상품을 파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마스크 달력, 보자 스카프.
공연이 시작되었는데도 들어가지 못하는 관객들은요, 공연장 밖에서 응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입장하지 못한 아쉬움에 사진이라도 찍는 관객들이 많이 보였고요. 응원봉을 흔들면서요, 공연장 안에 들어가지 못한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